할렐루야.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Who am I 그 문제를 놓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요한복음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Who am I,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일곱 가지 예수님의 대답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그것을 헬라 원문에 가서 보시면 ἐγώ εἰμι 그렇게 돼 있어요. 그 ἐγώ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I라고 하는 뜻이고 나라고 하는 뜻이고 εἰμι라고 하는 헬라 말은 영어로 말하면 am입니다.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시면은 일곱 가지로 예수님께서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그렇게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에요. 자기 스스로에 대한 고백이고 선언이신데 그 일곱 가지 내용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첫 번째로 나오는 말씀의 고백이잖아요. I am the bread of life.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그 다음에 나는 무엇이다. 그 다음부터는 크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내일 떡국을 더 많이 먹습니다. 자, 나는 아니요. 조금 더 크게 하세요. 두 번째부터 나는 아우 잘하셨어요. 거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바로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세 번째, 나는 양의 문이다. I am the gate for the sheep. Sheep. Sheep이라고 하는 게 양이거든요. 양을 위한 문인데 바로 어떤 문인가? The gate. 바로 양의 문이다. 그 양의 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네 번째, 나는 선한 목자다. I am the good shepherd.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I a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I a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그 다음에 나는 참 포도나무다. I am the true vine. 근데 이 영어 번역에 보시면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잖아요. 거기에 모든 이 단어 앞에 뭐가 들어있느냐면 the라고 하는 정관사가 들어있어요. 같은 말입니다만은 여기에 부정관사 a나 그 다음에 an이라고 하는 말이 붙었을 때에는 많은 것 중에 하나예요. 여기저기 많은 것이 있는데 여기저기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많은 것들이 있는데 a나 an이라고 하는 말이 붙어 있을 때는 그 중에 딱 하나. 그런데 여기에 영어의 정관사 the라고 하는 말이 붙으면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을 때, 고유적인 것을 영어로 지칭을 할 때 the라고 하는 정관사를 붙이게 돼요. 근데 여기 일곱 가지 모든 말씀의 고백 가운데 정관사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내가 바로 생명의 바로 그 떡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떡이 바로 생명을 주는 떡이다. 그런 면에 있어서 예수님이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ἐγώ εἰμι. 나는 이렇다. 나는 이렇다. 일곱 가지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다면 예수 믿는 지금 나는 누구인가? Who am I as a Christian? 내가 기독교인으로서 나라고 하는 존재는 누구인가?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우리는 여덟 가지로 나에 대한 고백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요. 여러분 다 기억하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의미에서 시작. 나는 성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기도한다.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나는 공사 중이다. 나는 비밀을 맡은 자다. 나는 성공 인생을 산다. 그렇다면 나라고 하는 존재를 확인받았으면은 What do I do as a Christian? 그러면 기독교인으로서 What do I do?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삶에 대한 부분을 지금 함께 다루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삶에 대한 네 번째 주제, 하나님을 닮은 자로 살아라. The imitation of Christ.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살아라. 여러분, 예수님을 닮는 자로 산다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 오늘 본문이 다루고 있는 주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자로, 예수님을 닮는 자로 산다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변화된 자로 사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인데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을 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작이죠. 오 장 팔 절에 보시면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전에는 어두움 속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에 보시면 과거에 그대들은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에는 어두움 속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주 안에서 무엇이라고요? 빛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에 살던 삶의 모습하고 지금 사는 삶의 모습이 어떻게 된 거예요? 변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 산다고 하는 것은 과거적인 삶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과거적인 삶을 완전히 정리를 하고 이제는 새로운 인생의 삶의 모습으로 변화받는 거예요. 여기 어둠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단어는 하나님을 모르던 모습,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사는 것을 어두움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고, 세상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어두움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고, 그리고 세 번째 우상숭배의 삶을 어두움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렇게 과거에는 그렇게 살았어요. 전에는 그렇게 살았어요. 그것이 제대로 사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 만나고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이제는 그렇게 안 산다 이 말이에요. 특별히 이 에베소에 살고 있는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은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뼈저리게 부딪히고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로마의 제국이 형성을 하고 있을 때 로마 제국 안에 몇 가지 큰 도시, 삼 대 도시 중에 하나가 에베소입니다. 알렉산드리아 그 다음에 가장 큰 도시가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였거든요. 벌써 이천 년 전에 이 에베소 이 지역 안에 사는 주민들이 오십만 명이었습니다. 엄청나게 큰 도시예요.
거기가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해안과 육안의 이 모든 교통의 출발지였고, 그리고 모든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도시였기 때문에 융성한 삶의 풍요로움을 누릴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벌써 이천 년 전에 의학이 발달이 됐고 현대 도서관 시스템과 비교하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도서관이 에베소 지역 안에 있을 정도로. 또 하나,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아데미 신전입니다. 아데미 신전. 바로 저 신전이죠. 저 신전에 지금 대리석 기둥이 보이잖아요. 그 기둥의 높이가 십팔 미터입니다. 그리고 저 기둥이 화강암으로 되어져 있고 대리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인류 역사상 최초로 화강암 대리석으로 저렇게 십팔 미터 이상의 기둥을 세운 최초의 건물이 아데미 신전입니다. 그래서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신전이에요. 길이가 백십오 미터, 폭이 사십오 미터. 이렇게 말하면 별로 감이 안 오잖아요. 이제는 좀 놀랄 준비를 좀 하세요. 뭐 이렇게 놀랄 만한 광경이 소개가 되면 와, 이래 좀 이래야 좀 설교자하고 그 성도들하고 뭔가 공감이 와닿는 거지. 이 아데미 신전의 전체 차지하고 있는 평수가 이천육백 평. 솔로몬 성전이 웅장하다고 이야기합니다마는 솔로몬 성전의 서른네 배. 그러니까 에베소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저 아데미 신전의 영향과 아데미 신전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그 의미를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 신전의 가장 중앙에 뭐가 세워져 있는가? 아데미 여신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바티칸에 보관되어져 있는 아데미 여신상입니다. 여러분, 저 여신상을 주위에서 보시면은 뭐 이렇게 뭐 얼굴은 그렇다 치더라도 가슴에 뭐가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남자들은 가만히 계시고 저 여신상의 가슴에 뭐가 주렁주렁 달려져 있죠? 뭔지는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찾아보세요. 근데 그 가슴에 두 개만 달려 있어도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저 가슴에 몇 개가 달려져 있느냐면 스물네 개가 달려 있어요. 그러면 저 여신상에 왜 그렇게 그것을 스물네 개나 저기다 조각을 해서 그 여신상을 세워놓고 거기에 제사를 하고 숭배를 하고 우상을 섬겼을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로 거기에 저 많은 가슴에 스물네 개에 저 조각을 세운 이유는 풍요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다산을 의미해요. 다산을. 여러분, 밀크통 두 개만 가지고도 자식을 열 명, 스무 명 우리가 기를 수 있지만 밀크통이 스물네 개면 얼마나 많은 자식을 낳아서 양육시킬 수가 있겠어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거기다가 스물네 개를 그렇게 가슴에다가 그렇게 무슨 표주박 달아놓은 것처럼 저런 식으로 새겨놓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저렇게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저것이 바로 뭐냐면 섹스의 심볼입니다.
그래서 아데미 신전에는 여사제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그 여사제들이 뭘 했느냐? 공식적으로 와서 소나 양이나 그걸 잡아서 제사를 드리거든요. 제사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제사를 드린 사람하고 여사제하고 무슨 짓을 했는가? 공개적인 섹스 파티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아데미 신전이었고 그것이 아데미 신전 안에 세워져 있는 바로 저 여신상이었는데 그것이 에베소 지역에 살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고 있는 culture, 문화였고 영향이었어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도 그렇게 살았어요. 그것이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고 그것이 내가 살아갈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들이 성령을 받았어요. 전에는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주 안에서 무엇이라? 빛이라. 이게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닮은 자로 산다고 하는 것은 추상적인 개념으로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내 삶의 자리에서 전에는 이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이렇게 살겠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세 가지의 변화를 하나님 닮은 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세 가지의 변화를 오늘 본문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첫째로 신분적인 변화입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이에요. 한번 뒤로 가서 한번 보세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히브리서 다음에 있는 것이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찾으셔서 같이 한번 크게 읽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그러니까 전에는 백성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도 영어로 the people of God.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다. 바로 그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을 하는가? status가 바뀌어졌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에는 그냥 한 백성으로 백성된 그런 모습으로 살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status, 우리의 신분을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셨어요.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제는 천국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질문할까요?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천국 갈 자신 있으십니까? 아멘이죠. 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그래서 우리의 status가, 우리의 신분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진 거예요. 사람은 참 묘해요. 전에는 아름다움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는 이상한 모습으로 꼬이는 경우도 많고요. 전에는 뜨거운 사랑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는 완전히 그냥 먼지만 폴폴 나는, 너는 너, 나는 나, 그런 모습으로 사는 사람도 많고요. 인간관계는 전에와 지금이 좋은 쪽으로 변화되기보다는 이상한 쪽으로 변질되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코끼리하고 개미가 서로 사랑을 해서 결혼을 했어요. 참 기가 막힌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거죠. 어떻게 그 큰 코끼리하고 개미하고 그렇게 살았을까? 어쨌든 같이 결혼해서 살았어요. 살았는데 어느 날 이 코끼리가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셨어. 돌아가셨는데 그 남편 시신을 납해놓고 개미가 얼마나 우는지 몰라요. 대성통곡하고 울어요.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너무 슬프게 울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볼 때 참 부부의 참 그렇게 인꼬부였구나. 저렇게 사랑하다. 세상에 그러면 그래야지. 남편 죽었다고 화장실 가서 그냥 웃고 있으면 안 되지. 그 생각을 하면서 너무 그 모습이 아름답게 그렇게 보였어요. 보였는데 이 개미가 울으면서 뭐라고 입으로 중얼중얼 거리는 거예요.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막 개미가 땅을 치고 통곡하고 울어요. 그래서 무슨 말 하나 싶어서 가까이 가서 들어보니까 언제 다 묻나, 언제 다 묻나, 언제 다 묻나. 집에 가서 웃으세요. 안 우시는 분들은. 그 큰 코끼리를 이 개미가 언제 다 땅에다 묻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전에는 가졌던 그 마음이 이제는 이런 모습으로 변질되더라 이 말이에요. 전에는 당신 없이는 못 살아요. 그래서 그냥 죽자 살자 따라다니고 나 당신과 결혼하지 않으면 목숨을 내놓겠다고 우리 가운데 있을지도 몰라요. 제가 어떤 사람을 봤느냐면 그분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서 그, 그 앞에다가 텐트를 치고 당신 딸 주지 않으면 나는 여기서 절대로 철수를 안 하겠다. 그래가지고 장가를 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됐는데 세월이 흐르면서 나중에 가만히 들어보니까 당신 때문에 열받아 못 살겠다고. 이것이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status가 바꿔졌기 때문에 우리는 전에의 모습에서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런 변화의 축복이 여러분 속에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행동의 변화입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이에요. 오 장 구 절을 보실까요? 오 장 구 절을 보시면은 빛의 열매는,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세 가지 열매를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이 빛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행동의 변화를 말을 하는 거예요. 전에는 어두움 속에 있었기 때문에 행동 자체 맺는 열매가 어두움의 열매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주 안에서 내 신분이 변화되면서 이제는 맺는 열매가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는데, 착함, 착함이라고 하는 것은 관용을 말합니다. 내가 용납하고 수용하고, 내가 누군가를 용납해주면 그 사람도 나를 용납해주는 거예요. 왜요? 사람은 모두가 다 흠을 가지고 살아요. 저 사람의 실수를 보면서 막 야단을 치잖아요. 인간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근데 야단치고 있는 그 순간에 사실은 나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빛의 열매 가운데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가 착함이에요. 관용하라 이 말이에요. 가슴을 열고 수용하고 받아주는 열매. 그 열매의 변화거든요. 두 번째 여기 의로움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똑바로 서 있는 거예요. 그냥 똑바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두고 똑바로 서 있는 것. 그 다음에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되지 않는 것. 근데 이 세 가지 열매가 바로 무슨 열매냐면 성령의 열매예요. 갈라디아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이 장으로 다시 한번 가보셔요. 이 장 이십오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여기 양처럼 길을 잃었다. 양이라고 하는 이 짐승은 특이한 신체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력이 안 좋아요. 그래서 양은 멀리 못 봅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동무의 뒷꽁무니를 따라가요. 그게 양이에요. 그래서 양은 shepherd, 이 목자가 없으면 양은 절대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못 찾아요. 그래서 여기에 양처럼 방황을 했다. 그 이야기는 목자가 없는 상태에서 사는 사람들은 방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전에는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보세요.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 바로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죠. 이제는 예수님에게 어떻게 했어요? 돌아왔느니라. 이 돌아왔느니라 이 말을 영어로 리턴했다 이 말이에요. 전에는 예수님 없이 이 세상에서 참 힘들고 방황하고 불행하게 그렇게 인생을 살다가 이제는 예수님에게 return to the Jesus Christ, 그리스도에게 리턴한 거예요. 그리스도. 여러분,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문학가 중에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문학가 한 사람을 꼽으라고 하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어네스트 헤밍웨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죠. 아시는 것처럼 노벨, 노벨 문학상을 받았고 퓰리처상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남긴 유명한 소설, 우리의 마음속에 가슴을 울리는 소설들이 많이 있잖아요. 무기여 잘 있거라, 누구를 위해서 종은 울리나, 그 다음에 노인과 바다. 원래 저분은 어렸을 때부터 경건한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아빠, 엄마의 신앙적인 교육을 잘 받았고, 특별히 어머니가 아주 경건주의 신앙의 배경을 가지고 있어서 말씀과 기도를 어렸을 때부터 잘 훈련을 받다가 사람이 이렇게 나이가 먹고 세월이 흐르면서 사춘기가 되잖아요. 십삼부터 열세 살부터 영어로 보시면 거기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십구 해서 그걸 teenager라, teenager. 그 시기가 되면 참 묘하게 사춘기라고 하는 것을 겪게 되는데 어느 방향으로 튕겨갈지를 모르는 거예요. 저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춘기를 겪으면서 예수님을 떠났어요. 떠나면서 인생을 방황의 삶을 살아요. 사는데 보세요. 세상적으로 보면 남부러울 것이 없잖아요. 인기도 있고 명예도 있고 돈도 있고.
근데 아시는 것처럼 헤밍웨이가 어떻게 세상을 떠났어요? 자기의 머리에 총을 권총으로 자살하고 죽었어요. 자살하기 직전에 헤밍웨이가 남긴 말입니다. 뭐라고 그가 남겼느냐? 나는 전지약이 다 떨어지고도 코드를 꽂으려고 해도 꽂을 전원이 없어서 불이 들어오지 않는 라디오의 진공관처럼 외로움과 공허함 속에 살고 있다. 뭐가 부족해서? 세상적으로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인데 무엇이 그로 하여금 공허함과 외로움 속에 살도록 했는가? 목적 없으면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헤밍웨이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는 말이 나는 필라멘트가 끊어진 텅 빈 전구처럼 공허하다. 왜? 하나님을 버렸어요. 예수님에게 리턴해서 오지 않으면 참 인생이 불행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전에는 그렇게 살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닮은 자로 살면서 이제는 Return to the Jesus Christ. 그리스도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 돌아오면은 빛의 열매를 맺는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에게 돌아오면은 인생 속에 꿈이 생기고 인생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임하고, 한국의 지성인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이어령 교수 아니에요. 지성인 가운데 지성인. 그 말을 들을 정도로 주제 하나만 던져놓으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떻게 그런 많은 지식이 머릿속에 들어있나 싶을 정도. 이십 대부터 교수 생활을 하시고 그가 남긴 책들 지금 읽어도 우리 마음속에 너무 많은 지식을 안겨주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저분이 바로 쌀을 통해서 예수 믿고 그리고 동경에서 세례를 받아요. 세례를 받는데 그 세례를 받고 나서 어느 기자가 물었습니다. 장관님, 문화부 장관을 했으니까 세례받기 전과 세례받은 후에 뭐가 달라졌습니까? 그때 했던 말입니다. 토끼와 거북이로 비유해서 이야기해요. 나는 세례를 받기 전에 토끼 인생이었습니다. 내가 잘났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내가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내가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으로, 지성인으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그런 인생을 내가 살면서 내가 토끼처럼 내 마음대로 뛸 수 있고 잘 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고 하는 거예요. 나는 거북이었습니다. 그동안 내가 얼마나 잘못 살아왔고 얼마나 많은 것이 부족했었는지. 그러니까 보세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딱 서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거 별거 아니에요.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고, 없으면 얼마나 없어요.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고 못났으면 얼마나 못났어요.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 못난 대로 산다. 야야야.
여러분, 땅에 있는 거 별거 없어요. 교만하시면 안 돼요. 이것이 예수님 안에 딱 서는 순간 내 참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보이면서 이전에는 내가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나 그렇게 살기 싫다 이거예요. 행동의 변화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닮은 자로 어떤 변화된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가? 인생의 목적과 인생의 가치의 변화입니다. 그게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이에요. 오 장 십 절로 가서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여기 시험하여 보라, 시험하여 보라. 이 말씀은 영어로 find out 그렇게 돼 있어요. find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께서 무엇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를 발견하라 그 말이에요. 그것을 찾으라 그거예요. 내가 전에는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우선이었어요. 내 행복이 기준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를 믿고 변화를 받아 이제는 그 기뻐하는 대상이 내가 아니라 누구로 바뀐 거예요? 예수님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기뻐할까? 이 명절에 오래간만에 고향에 오셔서 예배에 참석하신 이유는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니까. 여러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시간에 여기 오셔서 예배를 드리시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내가 지금 무엇을 하면 예수님이 행복해 하시고 무엇을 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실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find out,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찾고. 왜요? 인생의 목적과 가치가 변화된 거예요. 그 주제를 다루고 나, 나온 책이 바로 찰스 엠 쉘턴이라고 하는 미국의 목사이면서도 작가이었던 그분이 쓴 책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원래 저 책의 제목은 앞에 In His Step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그리고 그 옆에 부제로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렇게 되어 있어요. 저 질문을 가지고 저 책에 오십 명이 등장을 해요. 오십 명의 사람들이 각양각색이 다 모였습니다. 신문사, 기자, 그 다음에 공무원, 교사, 주부 다 모였어요. 모여서 그 오십 명이 무슨 결단을 하느냐면 앞으로 일 년 동안 저 질문을 던지면서 예수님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가지고 일 년 동안 살겠다. 그렇게 결정을 해요. 내 이익을 따라서 내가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내 감정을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을 다 뛰어넘어서 그 순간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렇게 묻고 내가 대답하고 그 생각, 그 질문과 더불어서 내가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오십 명이 일 년 동안 그렇게 살고 나서 그들의 삶 속에서 나타난 이야기를 그 책에다가 모아놨어요. 모아놨는데 거기에 나타난 그 사람들의 삶의 모든 환경이 그렇게 달라질 수가 없어요. 가정이 달라지고 내 인생의 자리가 달라지고 사회가 달라지고 내 직장이 달라지고.
그래서 지금도 말이죠. 저 uh, what Jesus would, what would Jesus do, 그 약자로 다시 한번 보여줘봐. 약자로 이렇게 하면은요, 더블유더블유제이디예요. 그렇죠? What would Jesus do? 첫 글자만 하면 더블유더블유제이디. 그것을 팔찌에 끼기도 하고, 그리고 밴드로 만들어서 하기도 하고, 등에다가 티셔츠에다 붙이기도 하고, 모자에다 붙이기도 하고, 그걸 이제 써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가 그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살고 싶다는 거예요. 이 순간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묻고 그 답에 대해서 행동하고. 여러분, 이번 명절에 저 질문을 가지고 명절을 보내시면 얼마나 좋을까? 모처럼 만에 가족들이 모였잖아요. 조카도 만나고 형제도 만나고. 근데 참 묘해요. 형제지간에 잘 나가는 형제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형제가 반드시 있어요. 그러면 잘 나가는 형제가 그렇지 못한 형제를 좀 감싸 안아주고, 예수님이라면 그 순간에 어떻게 저 형제를 내가 대할까? 그렇게 질문을 하고, 내가 잘 나가는 괜히 거기서 그냥 자랑하고 이야기하면 그 동생 얼마나 열받쳐요. 또 하나, 이 조카들을 만나고 손주들을 만나셨을 때 이제 과녁한 우리 조카들, 손주들 있잖아요. 여러분, 두 마디 안 하셔도 괜찮아요. 첫 번째로 꼭 우리가 조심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너 언제 시집가냐? 다 때가 되면 가요. 아멘도 안 하지만. 또 하나 성경에 보시면은 결혼하는 것도 뜻이고 싱글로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그냥 부모로서 어떻게 쓰든지 묶어서 내 책임을 벗고 싶은 그 마음도 이해를 가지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내일이라도 데리고 와서 나 시집가고 장가갈래요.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 말이 듣기 싫어서 집에 오기 싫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또 하나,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너 언제 취직하냐? 다 때 되면 취직해요. 우리보다 더, 더 잘 먹고 잘 살 거예요. 또 괜히 또 그 옆에다가 말이죠. 누구는 연봉이 얼마인데 말이야. 너는 얼마 버냐? 그 알아서 뭐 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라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 한번 물으면서 예수님이라면 오랜만에 만난 형제, 조카들, 손주들 그렇게 이야기하셨, 하실 것 같아요. 그래, 괜찮아. 다시 하면 돼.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어. 앞으로 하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까? 예수님이라면 그렇게 하실 것 같아. 연습을 하겠습니다. 연습해야 집에 가서 하니까. 따라서 하세요. 괜찮아. 안 하신 분이 한 분 계셔서 다시 하겠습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너 위해서 기도할게. 그래서 금년 명절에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물으면서 행복한 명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